사주팔자는 개인의 탄생 시간에 따른 운명을 분석합니다. 내 기둥인 연주, 월주, 일주, 시주는 각각 성격, 운명, 건강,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재물운은 주로 일주와 시주에서 유추할 수 있으며 재성재물과 관성권력, 지위의 위치와 조화가 중요합니다. 재성은 재물운을 대표하며 강하고 좋은 위치에 있으면 재물을 얻는 데 유리합니다. 관성은 권력과 지위를 상징하며 재성과 균형을 이룰 때 사업이나 직장에서의 성공이 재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두 별의 조화는 재물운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금의 기운이 강한 사주는 경제적 감각이 뛰어나며 투자나 사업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만 융통성 부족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목과 수의 조화로운 사주는 창의력과 유연성이 뛰어나 창업이나 예술 분야에서 재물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